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공로의식입니다. 공로의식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자기의 공로로 여기며 값없이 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폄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보다 내가 행한 일이 더 크게 느껴지도록 만듭니다. 우리 인생에서 나타나는 모든 승리의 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며 예수님의 은혜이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의무는 뒤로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만 집중하다 보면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간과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만 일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여깁니다. 믿고 기도만 하면 갑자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승리의 길로 가게 하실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키우시고 사람을 통해 일하시며 사람의 기질과 성품을 사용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동역자로 부르셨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온 우주가 하나님의 운행하심에 따라 움직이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관대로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을 통치하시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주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그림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을 때를 배경으로 한 세 개의 그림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국립서양미술관에 있는 게르치노의 골리앗의 머리와 다윗입니다. 그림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골리앗과 싸운 다윗에 대해 이야기할 때 기본적으로 다윗을 힘없고 연약한 존재로 바라봅니다. 이 그림이 바로 이런 점을 잘 담고 있습니다. 얼굴을 보시면 여자의 얼굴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상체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어깨와 팔의 선이 매우 곱게 보입니다.
머릿결과 피부도 부드럽고 두 손의 모양도 참 다소곳합니다. 잘려있는 골리앗의 머리와 어울리지 않죠. 여성을 그렸는지 남성을 그렸는지 알 수 없을 만큼 다윗의 여성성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누가 봐도 골리앗을 이긴 이 사건은 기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비엔나 미술사 박물관에 전시된 그림으로 이탈리아 화가 카르바조가 그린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있는 다윗입니다. 감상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승리한 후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딱 봐도 골리앗의 머리는 거대하고 묵직해 보이지만 다윗의 체격은 왜소합니다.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있기에 상당히 버거워 보입니다. 다윗은 팔도 짧고 얼굴이나 머리도 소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 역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승리는 다윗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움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조금 다른 시각을 담고 있는 그림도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그림도 첫 번째 그림과 같은 작가의 작품인데요. 런던 트라팔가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게르치노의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직후 칼을 빼내어 골리앗의 목을 치려는 긴박한 순간을 역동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날카롭고 힘찬 붓터치와 색채 대비가 풍부합니다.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에 등장하는 다윗은 미숙한 소년성을 드러내거나 연약한 여성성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매우 거칠고 남성적인 모습이 느껴집니다.
몸의 움직임은 역동적이고 상체와 하체에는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어 골리앗보다 덩치는 작지만 골리앗을 능히 이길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강인함과 용맹함이 극대화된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다윗은 골리앗을 죽이기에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였던 골리앗을 심판했다는 작가의 해석이 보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셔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그림을 보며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느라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멀리하지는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다윗도 골리앗과 싸우기까지 목자로서 양을 치며 수많은 늑대와 곰 등의 맹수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자기 양들을 지키며 훈련받고 또 성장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은혜로 골리앗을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다윗이 공로의식을 가지고 교만을 품었던 것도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과 자기의 하나님을 얕보는 골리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훈련에 성실하게 반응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연단시키시고 여기까지 이끌어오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자기의 능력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장 우리에게 골리앗과 싸우게 하시지는 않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작은 양 한 마리를 지키는 보잘것없게 느껴지는 일을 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명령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언젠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적과 능히 싸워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